네, 안녕하세요. 부자아빠 주식학교 밴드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이 올려주신 종목 진단하는 시간이죠. 네, 지금부터 그러면 여러분이 올려주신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삼성물산입니다. 아, 삼성물산. 자, 삼성물산 최근까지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어, 뭐 하락은 뭐 이제 곧 멎을 듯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반등 나오겠죠. 자, 근데 삼성물산을 가만히 보면은 그렇게 싼 주식이 아닙니다. 예, 지금 원래 주식이라는 것은 어때요? 저평가된 종목을 사서 고평가될 때 파는 거죠. 근데 삼성물산 지금 보면은 그렇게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지금 백 퍼센트씩 가지고 있는데 일단 반등 올라오면은 비중을 좀 줄여주세요. 주도주로 나서기에는 좀 한계감 있는 많은 그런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네요. 일단 반등을 이용해서 비중을 좀 많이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면 많죠? 몰빵이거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휘닉스 소재. 자, 휘닉스 소재 어, 글쎄, 한번 반등은 나올 듯 하네요. 일단은 반등은 나올 듯 하고요. 이제 그동안 충분히 조정을 받았는데, 자, 근데 아직까지는 바로 가지는 못합니다. 얘가 이제 시세가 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과정 동안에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소량만 보유, 보유를 하시다가 이제 그 하나하나 시세가 탄력이 붙어 나갈 때 있죠. 그럴 때 이제 추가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바닥에 있는 종목 치고는 그래도 비중은 좀 많은 듯 합니다. 오십 퍼센트. 네, 반등을 이용해서 좀 줄여가 보시죠. 자, 그리고 유엔아이, 유엔아이도 반등은 나오고 있는데 비중 좀 많네요. 반등을 좀 더, 반등은 좀 더 나올 듯 합니다. 근데 이제 바로 반등, 이번에 반등 나오면은 시세가 나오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반등을 이용해서 좀 축소를 하시고요. 그리고 알루코. 네, 알루코 신용이 좀 많습니다. 지금 오늘까지 이제 조정인데 이 자리 깨지면 곤란할 것 같아요. 이 자리를 깨기 시작한다면은 이제 더 깨고 내려간다면은 본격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더 깨면 이제 비중 그냥 손절을 하시고요. 일단 반등 나오면은 비중 축소 관점입니다. 이미 시세가 어느 정도 진행이 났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 잠시 잠깐의 반등이 나올 뿐이지 큰 시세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동원. 예, 동원 좀 떴죠, 그죠? 비중 축소 관점입니다. 그리고 동국산업.
동국산업은 네, 일단 비중 지키고 그냥 가지고 있죠. 횡보 중인데 뭐 일단은 보유 관점입니다. 자, 그리고 한국정보통신, 예, 한국정보통신도 이제 여기서 더 깨면 안 될 것 같네요. 일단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등 기다리도록 하죠. 보유. 그리고 동서. 네, 동서도 이제 반등은 좀 더 나오겠네요. 동서가 한때는 참 시세가 많이 올라갔던 그런 종목이죠. 만원 아래에서 출발해가지고 사만 칠천 원 고점까지 갔는데 이번에 나오는 것은 이제 반등일 거예요. 반등을 이용해서 비중 축소하시고. 자, 그리고 유테크. 유테크는 가만 보니까요, 신용이 팔 퍼센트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반등은 어느 정도 줄 터인데 육천 원 깨고 내려가면 곤란합니다. 이제 더 빠지면은 곤란하니까 바로 그냥 손절하시든지 나오시고요. 반등 올라오면은 올라오는 대로 거기서 전고점 근처에서 이익 실현을 해보시죠, 그냥. 그리고 음, 지에스글로벌 대규모 유상증자 말이 나오면서 이제 신, 또다시 신저가 났죠. 근데 이거는 방향은 이제 전환해 보려고 하는 듯해요. 그래서 전환하려고 하고 하는 상태에서 이제 더 빠지는 건데 아마 바닥을 잡아내는 시간들은 좀 더 많이 걸릴 겁니다. 그러니까 소량으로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성도 이엔지 요 반등은 조금 더 나올 듯 해요. 근데 이제 조금 올라올수록 비중을 좀 줄여야 되겠고, 비중 더 싣지 마세요. 지금 이제 충분합니다. 자, 롯데손해보험 바닥에 있는 종목이죠. 보유 관점입니다. 소량만 보유. 그리고 대현. 대현이 이번에 전고점 근처 오면은 이제 비중을 조금 줄이고 싶습니다. 대현. 그리고 키이스트. 네, 키스트는 이제 자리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은 잡아낸 것 같아요. 반등은 하겠죠, 그죠? 근데 반등하고 나면은 횡보 조정할 거예요. 그래서 반등을 이용, 반등 나올 때 비중을 잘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엘지 이노텍. 네, 엘지 이노텍도 지금은 보유하도록 하죠. 보유 관점입니다. 그리고 금양. 금양은 이제 이격 나와서 조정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본격적인 조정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비중을 이제 축소 관점입니다. 그리고 진양산업도 이제 드디어 <laughs> 조정을 받네요. 예, 지난 주말까지 상당한 급상승을 보여줬는데 오늘의 모습은 이제 조정 들어가는 모습이죠. 이제는 어, 익실현하고 나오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예, 동부화재 어, 신고가 났네요. 장, 장이 주춤하는데 오히려 신고가 나는 종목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노베이션이 이제 좀 단기 떴죠. 그래서 이제 좀 들어올 것 같아요. 조정하면서 좀 들어올 듯 합니다. 일단 그 조정이 싫으신 분은 비중 조절을 잘 해놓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현대제철은 보유 관점입니다. 그리고 두산건설. 예, 두산건설도 바닥에 있는 종목인데 이게 바로 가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어때요? 중간에 이런 반등은 나오니까 반등을 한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온전선. 네, 가온전선 지금 올라오는 중이죠. 보유. 그리고 대덕 지디에스. 대덕 지디에스가 최근에 상당히 탄력적으로 나왔네요. 이십일선 깨면은 저기 한번 단차리 누를 겁니다. 이십일선을 깬다면은 단기로 보시는 분 비중 조금 줄여 놓으셔도 되겠죠. 자, 한성기업 보유 관점입니다. 소량만 보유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림산업. 예, 대림산업도 그렇게 많이 안 빠져요. 가지고 있죠. 보유 관점. 그리고 삼본 정밀전자. 삼본 정밀전자. 글쎄, 한 여기 하나의 박스권인데 박스 상단 가지고 있다가 저기 박스 상단이죠. 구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 사이. 뭐 그때는 한번 이익 실현하는 걸로 그렇게 가보시죠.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일진전기도 이제 바닥은 잡는 듯 하고요. 보유 관점. 그리고 성문전자. 예, 성문전자가 올라오긴 올라오네요. 어, 이것은 내일 삼천 원 위에서 있죠. 오늘 고점 근처에서는 한번 챙겨보셔도 되겠습니다. 비중 챙기실 분 챙기고, 비중이 좀 많아요. 좀 챙겨보시죠. 네, 뉴보텍도 반등은 좀 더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반등 나오면은 좀 비중 축소하겠습니다. 네, 우리 정부 소량만 보유하도록 하죠. 조금 많습니다. 그리고 삼진 엘앤디. 네, 일단은 신용은 좀 많이 있는 편이나 조금 더 올라올 수는 있습니다. 반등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요. 삼성생명, 네, 보유하도록 하죠. 뭐 별로 조정을 안 해요. 계속해서 상, 연 상승이네요. 보유. 자, 그리고 삼성전기 그냥 가지고 있는 부분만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썩 강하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또 한 차례 눌렀기 때문에 그냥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네, 한국가스공사 보유 관점이고요. 음, 자, 엘지전자 우선주. 어, 엘지전자 우선주 조정을 다 했나요? 네. 일단 보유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유. 그리고 원익.
원익은 이제 여기서 더 깨지면 좀 곤란해요. 사실은 저기 앞에서 한번 시세 나오고 반등 주고 다시 눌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누르, 또 다시 깨고 내려가면은 아마 깊은 조정이 나올 것 같아요. 아마 안 깨고 돌아서면 좋고요. 돌아서면 반등을 이용하시면 되겠고, 일단 깨면은 그냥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라 에스지, 예, 신라 에스지도 전고점 근처에서는 조금 축소해 보고 싶네요. 신라 섬유, 한때는 시끄러웠던 종목인데 관리하면서 나오게, 관리 종목이 되었고 지금 빠지고 있네요. 조금 비중을 줄여 보시죠. 예, 오성 엘에스티라는 종목, 뭐라고 말 못하겠는데 지금 이십일선 살짝 깼거든요. 그래서 좀 더 누를 것 같습니다. 단기로는 조금 비중을 줄여 보시죠. 예, 유테크 아까 했죠. 유테크 비중 많은데 반등 올라오면 한번 저기 전고점 근처에서는 이익을 실현하는 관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종목 진단했는데 다행히 요즘 신용이 있고 또 이격난 종목도 반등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고 있죠. 그래서 인기 있었고 그 이격이 큰 종목 있죠. 특히 신용 많은 거 반등 올라올 때 여러분이 거기에 취하지 말고 음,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오히려 그런 곳에서 비중을 늘리시는 분이 있어요. 가는 줄 알고. 근데 이번 반등 이후에는 깊은 조정을 하게 될 테니까 비중 조절 잘 하시고 또 자꾸 자꾸 줄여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 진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